자, 오늘은 사주를 하나 적어볼까요? 을해, 임묘, 갑자, 아, 갑진이네요. 진. 그리고 병, 자, 병자. 아, 남자입니다. 금명이고, 그리고 3대 운의 역행이죠. 무인. 그 다음에 무, 그 다음에 정병, 을갑 이렇게 가죠. 인축, 자, 해, 술. 13, 23, 33, 43. 아, 을해니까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지금 현재 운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에이, 복잡하나요? 자, 이 사주는 정신분열이에요. 예, 좀 괜찮았다가 이제 한 며칠 괜찮았다가 또 한 번씩 도지면 한 일주일 동안은 완전히 이제 광증으로 가는 거죠. 예, 폭광. 예. 경락에너지 쪽에서 수송군화를 할 때 광증에 대해서 잠시 얘기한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폭광증은 심화, 군화가 난동을 부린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도는 아닌데 한 번씩 살짝 살짝 그런 거는 이제 상화증으로 그렇게 제가 언뜻 그렇게 설명을 해 둔 게 있을 겁니다. 그것도 이제 참고하실 분 하시고, 이런 그 사주를 감명을 하면서 야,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궁금증을 누구나 가지겠죠. 이 명리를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가질 것이고, 그 다음에 의료 쪽에서 특히 동양의학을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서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됐을까? 과연 이제 이게 소음분화의 문제일까? 소양상화의 문제일까? 이것만 있나요? 광증이? 글쎄요. 어쨌든 수화의 불급, 수화의 불급이 광증의 문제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설같이 되어 있어요. 동양의학에서는. 예, 그런데 그런 걸 떠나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이걸 그냥 명리로 한번, 명리하는 어떤 개념에서 일반적인 사람 명리하시는 분들이 푸는 거를 어떻게 풀까요, 이거를? 예? 여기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를 뭐로 사람들이 풀까요? 신살로 볼까요? 신살? 해묘미 해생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겨우 그래봐야 자묘형이 있죠. 형. 예. 자묘형 빼고 뭐 있나요? 예? 요거는 장성살이고 반안살이고 요거는 뭡니까? 도화지요, 도화. 예. 여기서 무슨 정신적인 문제를 찾아요? 그 다음에 오행으로 보자고요. 오행으로 화, 그 다음에 목이 좀 왕하다, 목왕하다. 그 다음에 토 있지, 수가 또 있지. 예. 그러면서도 또 뭐예요? 자진합하니까 수 기운이 떨어지질 않지. 다만 금기운이 없다. 이걸로 이걸 정신병으로 해석할 수 있나요? 운에서 볼까요? 예, 여기까지는 목으로 왔다. 이 다음부터는 수로 왔다. 지금 현재는 수가 왕하다. 근데 정신병 발병이 언제 됐냐면 요 사이에 발병이 된 겁니다. 요 사이에. 요 사이에.
그럼 축은 뭐예요? 축은 도대체, 그럼 축운에 있었다면은 축운에 왜 문제가 발생했을까? 그러면 해, 자, 축, 삼합해서 수기운이 왕한데 과연 정신병이 올만할까요? 그 다음에 축은 또 신살로 어떻게 돼요? 월살이다. 예. 월살이 무슨 정신병 일으킬 만한 그게 됩니까? 겨우 또 신살 갖다 어거지로 되면 축진 파됐다. 예. 이게 무슨 정신병의 원인이 돼요? 다만 해석을 하면은 금기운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금기운이 없다. 금기운이 없다면은 뭐 자기 통제력이라든가 자기의 어떤 그 강함이라고 얘기하기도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근이 확실하잖아요. 근이. 예. 결단성이라든가 이런 게 부족하다. 뭐 결단성이 부족하다. 뭐 이 정도 빼고는 이 팔자에서 무슨 정신병, 정신분열 이런 것들이 나오냐 이거지. 애매하지요. 예. 참 그래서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답답한데, 병화가 되겠네요. 병자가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팔자를 뭔가를 놓고 해석을 한다는 것이 경락 에너지를 지지해서 찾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답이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조금 이따가 대우는 보기로 하고, 자, 요거는 신자진이죠. 자, 자가 있으니까 신자진으로 경락이 구성되어 있고, 요것도 진이니까 신자진으로 또 구성이 되고 있고, 요거는 해묘미로 되어 있죠. 해수미토, 또 요거는 또 해묘미, 해수미토. 결국은 뭐예요? 이 경락 두 개, 이 경락 두 개밖에 없죠. 없는 경락이 뭡니까? 사유축하고 인오술, 경락이 없는 겁니다. 보통 정신질환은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것은 아예 꽁꽁 얼은 사주라든가, 예, 그 다음에 아예 그러면 너무 조열한 사주 같으면은 뭐라 그럴까, 이 극단적인 감정 상태가 나오기 때문에 정신병이라기보다는 좀 심하게 우울증이라든가 어떤 그런 현상을 겪긴 합니다. 예, 겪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냐면요, <clears throat> 완전히 못 알아봐요. 자기 부모조차. 예, 막 주체를 못해서 막 뒤집어 엎고 막 그냥 사람 보이면 막 그냥 가서 막 폭력적으로 두들겨 팰라 그러고 막 그래요. 예. 그런 것이 여기서 어떻게 나타나냐는 거예요. 어떻게? 없잖아요. 그 일반 명리로 보면은. 자, 그래서 신자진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이제 얘기했지만 이게 이제 수 같으면은 뭐를 주관한다고요? 바로 정을 주관한다. 정이 충분하지요. 그 다음에 이것은 뭐예요? 혈을 주관한다 그랬죠. 혈, 목, 그죠? 네. 근데 경맥에서 이건 뭐예요? 기를 주관하고 이거는 신을 주관한다 그랬죠. 정신. 여기서부터 답을 찾아가야 돼요. 여기서 강한 정은요, 강한 정은 뭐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까? 신을 필요로 합니다. 반대인 거. 예. 자, 이걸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장가 못 간 노총각이 자기의 속에 욕구지요, 이게. 예, 성적인 욕구나 이런 거. 그걸 배출할 수 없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그 허준 드라마에 보면은 웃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냐면은 그 궁녀 하나가 이유 없이 막 몸살을 앓고 막 그 학질같이, 예, 막 열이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그래서 이제 막 걱정이 되니까 이제 허준 보고 와서 이제 맥 좀 짚어 달라 그러니까 맥을 딱 짚더니만 허준이 씩 웃습니다. 예, 왜 그러냐? 이 정이 발달했는데 풀 데가 없는 거예요. 그건 여자도 똑같아요. 예.
그게 유통이 경맥상 에너지가 되질 않는 거죠. 예. 그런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혈이 충실하면요. 혈이 충실하면 뭐하고 같이 어우러져야 되냐면 기가 소통이 돼야 돼요. 예. 그래야 뭐 넓게 고르게 퍼지는 겁니다. 혈은 응축이 되고, 혈이 응축이 된다는 건 뭐예요? 혈이라는 건, 피라는 건 뭐를 얘기하죠? 피는 뜨겁다, 뜨겁다. 어떨 때? 넓게 퍼지지 않으면. 예. 그게 바로 혈열입니다. 혈열. 혈열이 어떻게 입실했다. 예. 어디로? 피 속에 들어와 버린 거예요, 열이. 피라는 거는 수태양 한수 소장경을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피라는 거는 전신을 순환하면서 뭐예요? 자동차 엔진이 과열됐을 때 물이 순환하듯이 그 엔진 과열돼도, 아니 그 라지에타 물도요, 무지 뜨거워요. 예. 그래도 그 뜨거운 물이 엔진은 그 물보다 더 뜨겁기 때문에 이게 순환하면서 식혀주는 겁니다. 그리고 팬이 돌면서 계속 바람이 들어오지요. 그죠? 예. 그렇듯이 혈이라는 것은 기에 의해서 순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기에 의해서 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뜨거워진다고. 뜨거워지면 뭐가 나와요? 열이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정신이 가버리는 거죠. 거기다가 이걸로 인한 욕구 불만은 쌓이지요. 예. 이걸로 인해서 정신이 피폐해지는데 이걸로 인해서 또 정신이 피폐해지죠. 이걸 풀지 못하면요, 이렇게 해석이 이런 어떤 그 하나의 육기적인 <coughs> 그 기운으로 적용하지 않으면은 이 답이 안 나옵니다. 절대로. 거기다가 이게 강력하게 강력하게 두 개의 에너지만 딱 존재한다. 차라리 하나의 에너지로만 딱 존재해버리면은 어쩌면은 굉장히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여기서 잘 한번 보세요. 자, 신자진 해묘미.
예, 어떻게 경맥순환이 되는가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진은 축으로 갔다가 연결이 돼요. 축으로 연결이 돼요. 신은요, 삼초지요. 삼초는 신장을 엽니다. 신장은 방광과 <clears throat> 어떻게 돼요? 표리관계를 이룹니다. 그러면 이 진이 다음으로 넘어가려면 반드시 폐로 경기가 소통이 돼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해묘미로 볼까요? 미토라는 것은 <coughs> 자, 어떤 게 있을까요? 미토는 또 비장이죠. 비장은 뭐로 소통이 돼요? 술과 소통이 됩니다. 소장과. 그 다음에 소장은 심장과 표리관계가 되고 담경으로 통경이 되고, 담은 어떻게 해요? 간하고 표리관계가 되고 대장을 열어요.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맥혀버리죠. 맥혀버리는데 잘 보세요. 이 소장이라는 경맥은 뭐를 주관해요? 혈을 갖다 생산해내는 건데, 예. 경맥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경맥의 기운상 생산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피를 계속 만들어서 공급을 해야 돼요. 이 만들어진 피를 공급한 거 어디서 운용합니까? 화에서 운용하잖아요. 수소운군화. 그죠? 이 수소운군화에서 피를 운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것이 정신을 주관한다. 정신을 주관한다는 자체가 뭐냐면 혈액의 소통이에요. 이게 뭉쳐있다, 뭉친다. 피가 이게 많다라기보다 피가 어느 쪽에 이렇게 확 퍼지질 않고 뭉친다는 개념이에요. 뭉친다. 예. 이게 목과 금이 상극이라는 의미는 뭉치지 않게 제어한다는 게 상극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뭉치지 않게 이게 돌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의 역할이 없는 데다가 이거는 뭐예요? 이 피를 퍼트리는 거예요. 퍼트리는 거예요. 예, 퍼트려서 뭘 한다? 안정을 시키는 겁니다. 안정을. 그 안정을 시키는 게 정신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아까 그 대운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예, 역행하죠. 무토, 그 다음에 정화, 병화, 을목, 갑목 이렇게 가죠. 지지로 봤을 때는 묘, 인, 축, 자, 해, 술 이렇게 가는데 3세, 13세, 23세, 33세 이렇게 하고 지금 현재는 여기지만은 요 중간에 발병했다 그랬잖아요. 예, 인오술 없는 게 왔지요. 어릴 때 사유축 왔지요. 근데 이 중간에서 여기로 넘어가면서 신자진으로 딱 자수가 더 보태지는 거예요. 예, 거기다 하늘에 뭐가 떴습니까? 병화가 떴죠. 병화가 떴습니다. 팔자에도 병화는 있어요. 그렇지만 지지에 없잖아요. 예. 우리가 오행이라는 얘기를 할 때 뭐라고 해석을 합니까?